제작자가 한국인의 1인 제작인 갓게임이라고 하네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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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이 낙엽으로 가면은 좀 더 안전하게 갈 수 있겠죠? 함정이었어요. 개빡치네요. 바로! 야, 야! 아, 이거 올라가 저잖아, 야. 관성 드리프트! 이거야. 내려주세요. 그렇지. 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 게임은 프로그스페이스라는 게임입니다. 스팀에서 3,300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제작자가 한국인의 1인 제작인 갓게임이라고 하네요. 오, 보여주는 트랙이 제가 가야 될 길인 것 같죠? Music is my life. 음악은 아픔도 치료하지. 내 뒤에 오디오 플레이어가 있어. Cue the music. 와, 캐릭터 간 NPC 간의 상호작용도 있어요.
와우.
대가리로 라디오를 박으니까 Cue the music 됐어요. 자, 신나는 음악과 함께 출발해보자고요. 오! 오! 오!
무슨 개구리가 헤엄도 못 치누 크크크.
스페이스바를 길게 눌렀다 떼면은 이렇게 멀리 나갑니다.
이봐!
이름이 군가 대식이에요.
너 설마 가이드북도 제대로 읽지 않고 가려는 건 아니겠지?
어떻게 알았지?
이건 리모컨에 건전지 넣는 수준의 여정이 아니라 제대로 읽어.
헛, 헛, 헛. 아, 잠깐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죽기 싫어. 아, 이 낙엽으로 가면은 좀 더 안전하게 갈 수 있겠죠? 함정이었어요. 개빡치네요. 월보! 아니, 이거, 아. 점프 중에 스페이스바 다시 누르면 가속 멈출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개꿀팁. 요거 알면은 좀 쉬운데? 여기만 지나가면 저장지점. 여기만 지나가면 저장지점이래요. 저 죄송한데 저기 끝부분에 스케이트보드 같은 게 보이는데 설마 저걸 타고 가야 된다라는 건 아니겠죠? 자, 세이브 포인트 왔습니다. 여기서 새로운 사실. 이게 뭐야? 연꽃은 두 종류가 있어. 붉은 연꽃과 푸른 연꽃. 푸른 연꽃 위에는 나뭇잎이 떠있고 추락할 때마다 나뭇잎이 하나씩 사라지지. 만약 나뭇잎이 모두 떨어졌을 때 또다시 추락한다면 어떻게 될까? 행운을 빌어. 그 다음 건 안 알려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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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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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려줘. 오, 아이, 갓게임이네 이거. 점프 도중 마우스를 움직여 회전할 수 있습니다. 아, 봅시다. 와, 이런 쌉 고급 기술 해볼게요. 뭔가 깐지나요? 아, 존나 어렵네. 두 번 더 죽으면 다시 빨간 연꽃. 그러니까 맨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뭐하냐? 한 번 남았잖아. 휴. 아! Stop it! 아, 처음부터야 설마? Oh, shit. 망했다. 우고. 이거지. 보셨습니까? 가다가 이렇게! 파란 연꽃 또 있어. 됐어. 여긴 쥐들의 영역, 직. 뭐야? 설마 쟤네한테 닿으면 죽나? 그 전에 물에 빠져 죽었네요. 지금 아, 뭐야. 아, 여기 안 올라가지는구나. 너무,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어. 절로 바로 뛴다. 지금! 야, 빨리 가, 빨리 가! 야! 너무 어렵잖아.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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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뛰어, 뛰어. 아, 이거 왜, 아, 하지만 과거의 실수는 나를 더 강하게 만들.
아니 개구리 죽을 때 진짜 너무 맥 빠져요. 힘이 그냥 쭉 빠진달까? 그렇지! 나이스. 아니 이게 뭐야 미친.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왼쪽으로 들어가서 한 바퀴 또 돌아야 돼. 오케이 알았다. 진짜 알았어. 간다. 아, 이렇게 게임 어려운 거 추천했어. 아 뭐야? 아니 저기요, 찍히면 죽어야지. 닿으면 죽는 거는 저게 무슨 통나무가 100만 볼트 전류가 흐르는 통나무도 아니고 닿으면 죽는 게 어딨어요. 엄연히 잘못된 거 아닌가요? 지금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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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나는 앞으로만 가다. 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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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돌아 돌아 같이 돌고. 오케이 세이브 왔습니다. 각파 각파 어디야? 뒤에 벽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 아니 <laughs> 여러분들, 무심코 던진 돌이 개구리를 죽인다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우리는 개구리의 목숨을 소중히 해야 합니다. 왜냐면 개구리가 이렇게 나약한 동물이에요. 불쌍한 개구리. 기둥 뒤에 공간이 있어요. 바로! 짜! 짜! 아 이거 올라가 저잖아. 야. 신바라. 1, 2. 아! 아 뭐해? 아 진짜. 너는 그게 문제야. 어? 신나면 아주 이거 봐 이거 봐 어? 넌 그게 문제야. 알겠어? 우고야, 내가 하는 말 잘 들어. 방심하거나 욕심 부릴 때가 문제야. 항상 그래. 마음을 비워. 욕심 부리지 마. 조급하지 말라고. 그렇지. 잘하잖아. 오케이. 병에 담긴 콜라는 맛있어. 아 됐어요 여러분들. 아 죽겠네요. 왜 저기 물에서 생쥐들이 저지랄을 하는 건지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거든요. 왜 저기서 도대체 들쥐들이 synchronize를 하고 있는지 누가 설명이 필요해요. 저희 synchronize 팀을 소개합니다. 진짜 synchronize였냐고. 아니 너네 synchronize가 사람을 죽이고, 아니 개구리를 죽이고 있다고. 보였다. 빈틈의 실. 야, 아 너무 멀. 아 뭐야 이거 종이 비행기. 아 설마 혹시 이거 아래에 있는 이거 종이 비행기 타면은 가지지 않을까요? 탑승 가능하지 않을까요? 너만 믿는다. 보여줘 제발 앞으로. 야, 대부분의 비행기는 위험하다. 이거 그거 아니야? 부루마블에서 뱀 타기? 사실 여긴 돌려보내나 마나긴 한데 금방 돌아와 버렸어요. 아 진짜 보이긴 했다 나. 똥겜의 매력은 이런 것 같아. 처음엔 진짜 이걸 어떻게 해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걸 깨라고 만든 게 아닐 거라고 확신하게 만드는 비주얼과, 하지만 결국 시간을 어느 정도 들이게 되면 결국에는 해내게 되는 그런 쾌감의 맛으로 하는 게 똥겜 아닐까? 응 개소리야. 그냥 똥겜은 똥겜입니다. 바로 다음으로 나이스. 찍찍찍 조심찍 대장찍 무섭찍. 대장이요? 와 얘가 대장인가봐. 겁나 커. 와, 야 너가 대장이야? 존내 크네 진짜. 잠깐만 요거 타고 가라고? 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아니 미친! 쫓아오는 거였어? 상상도 못했네 진짜. 달려 빨리! 관성 돌입부터! 야, 점점 빨라져! 뭐야? 엥? 물건에 맞아 죽는 거구나. 나 뭔가 좋은 생각이 있어. 저 왕쥐를 미리 보내는 거야. 여기 온 다음에 뒤를 돌아. 근데 쥐 올 때 기 맞춰서 지금! 쫓아오네. 똑똑하구나 생각보다. 더 안쪽으로 파고들어도 판정 후에요? 오케이 알았어. 판정 후에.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안쪽으로. 안쪽으로 더 안쪽으로. 안쪽 변태는 갔습니다. 아니 대장지가 애초에 나를 왜 해코지 하는 거야? 이제 슬슬 스토리에 꼬투리를 잡고 싶네. 싱크로나이즈부터 이미 글렀다고요? 야! 관성 돌입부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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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아니 왜 점점 빨라지는데? 커브를 하는데. 아니 속도가 줄어야 될 거 아니야 커브를 하면. 신발. <laughs> 그렇지, 아주 좋았어. 바깥으로 돌다가 안쪽으로. 아! 아니 마우스 감도를 올려야 되나? 잠깐만, 카메라 회전을 좀 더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드리프트 개잘돼. 진작에 이게 답이었어. 이거지! 이거지! 나이스! 오케이, 살짝 오른쪽, 살짝 오른쪽. 그렇지! 지렸다. 깼나? 빨간불이야. 이봐, 튜토리얼 끝. 모험이 시작될 거야. 이제 제대로 즐겨봐. 네? 뭐요? 어, 쉣. 다크소울 군다가 낫겠다 차라리. 군다 선생님이 진짜 거의 천사 선생님이었네. 이거 유료냐고요? 팀에서 3,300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잼민이들 기함하겠다. 어몽어스 5,500원도 비싸가지고 모바일로 하는 잼민이들 4,400원에 개구락지 게임 하고 있는 거 알면은. 어? 야! 야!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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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와! 와! <laughs> 와, 정말 다시 돌아오고 싶지 않아. 오른쪽은 나뭇잎길이고요. 왼쪽은 비행기가 기다리고 있어. 그러니까 왼쪽은 도박이야. 비행기 도박 한번 해? 내가 봤을 때는 절대 첫 번째 두 개 비행기에서 도 쓸 리가 없어. 이거다! 저 마지막 비행기. 마지막 왼쪽 비행기 봤어요? 백타야. 이거야. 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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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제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프로그스페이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셨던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유! 빠피스.